내가 맞닥뜨리고 있는 상황이 너무 크게 보이고 그것에 비해서 다룰 수 있는 나의 능력과 지혜는 너무 작게 보일 때는 내 안에 어떠한 믿음도 없는 것처럼 보여지기도 합니다. 내게 믿음이 있다면 지금과는 다르게 살 수 있을 텐데 라고 어려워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생각하고 고백하십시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을 듣는 순간부터 우리 안에는 구원을 받을 만한 믿음이 전이되어졌고, 그래서 우리는 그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제 우리에게는 누구에게나 보배롭고 동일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반복해서 지속적으로 들으면서 내 안에 들어온 믿음을 강화시키고 견고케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말씀을 따라 생각하고, 말씀을 지속적으로 들으면서 말씀을 따라 말하며, 말씀을 지속적으로 들으면서 말씀을 따라 행할 때 나의 믿음이 나의 세상의 모든 것들을 변화시키며 다스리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을 이기기 위해서 힘쓰라고 말씀하신 적이 결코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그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심을 믿을 때, 다른 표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이며 무엇을 받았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알 때 우리는 당연히 이긴 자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고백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4월 3일 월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당신의 믿음을 사용하십시오. 새 번역 요한일서 5장 4절입니다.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다 세상을 이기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이긴 승리는 이것이니 곧 우리의 믿음입니다. 로마서 12장 3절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우리는 모두 믿음을 가지고 있으며 오늘의 본문 구절에 따르면 그 믿음은 하나님의 영원한 말씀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졌고 이 믿음은 세상을 이깁니다. 이 믿음은 왕국의 믿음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들이며 우리는 항상 그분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믿음을 생산해낼 수 있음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우리는 세상과 세상의 시스템과 세상의 두려움을 이기고 승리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삶의 피해자가 아닙니다. 마가복음 9장 23절에서 예수님은 어떤 일이나 대부분의 일이 가능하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하나님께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선언하셨습니다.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곧 모든 믿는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당신 역시 포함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합니까? 바로 당신의 믿음을 통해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 당신의 도구입니다. 당신은 믿음을 어디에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도전에 직면했다면 당신의 믿음이 일하게 하십시오. 당신의 믿음이 충분히 강하지 않다는 생각이 든다면 당신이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믿음을 낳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가진 기적의 힘입니다. 말씀은 믿음을 불러일으킵니다. 말씀은 모든 사람의 심령에 믿음을 불러오는 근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의 실제가 중요합니다. 말씀을 공부하면 할수록 더 많은 믿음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그분의 말씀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그분의 말씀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그분의 말씀 안에 있습니다. 말씀이 당신 안에서 믿음을 일으키지 않는 것은 불가능하며 말씀이 당신의 모든 역경을 이기지 못하는 것 역시 불가능합니다. 그러므로 도전에 직면했을 때 울거나 불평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믿음을 사용해서 승리하십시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단지 교리나 이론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이요 생명이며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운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고 하나님의 지혜가 있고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하나님의 열정과 하나님의 성품이 녹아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단순하게 신뢰하고 받아들일 때 하나님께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하셨던 하나님의 믿음이 우리 안에 전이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성경적인 믿음, 변화를 일으키는 믿음, 산을 옮기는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생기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성경은 우리가 이 믿음으로 세상의 문화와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시스템을 이긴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는 자에게는 그 어떠한 패배의 그림도 없고 믿는 자에게는 결코 낙심과 좌절의 그림이 없습니다. 내 삶에 필요한 변화들을 일으키지 못하는 나의 연약함을 대면할 때마다 자기 연민 안으로 들어가지 마십시오. 열등감과 정죄감 안으로 들어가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단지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해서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듣고 들을 때 하나님의 믿음이 우리 가운데 전이 되어지고 내 안에 속사람과 나의 믿음이 거인처럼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무엇을 어려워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불안해하고 있습니까? 어떤 두려움으로 낙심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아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미 내 삶의 승리를 선포하셨고 정복자보다 나은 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실패가 없었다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에게도 실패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낙심하신 적이 없으시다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에게도 낙심이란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언제든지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 연민에 빠질 힘이 있다면, 불안해하며 우울할 힘이 있다면, 낙심하고 좌절할 수 있는 힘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오래전 얘기이지만 당시의 저의 상황과 저의 수준에서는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 불안과 낙심에 심령이 눌려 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간신히 손가락 하나 까딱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그때 그 손가락 하나를 까딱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이전에 녹음해 두었던 믿음의 고백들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듣고 또 듣고 듣고 또 듣고 그랬더니 일어나서 들을 수 있는 힘이 생겼고, 듣고 또 들을 때 일어서서 돌아다니며 함께 고백할 수 있는 힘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듣고 또 들을 때 이제는 상황을 하나님의 눈으로 볼 수 있고 담대하게 대면할 수 있는 힘이 생겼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습니다. 나의 믿음을 사용하십시오. 말씀으로 말미암아 전이 되어지고 내 안에 부어진 나의 믿음을 사용하십시오. 나의 믿음을 고백하고 나의 믿음으로 상황을 대면하십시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믿음으로 여러분의 삶을 다스리며 여러분의 세상을 변화시키는 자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의 믿음이 세상을 이깁니다. 나는 주변 환경과 오늘날 세상의 일들에 상관없이 내 세상을 다스리도록 믿음을 받았습니다. 나는 믿음의 근원인 말씀에 내 마음을 엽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환경을 다스리고 세상과 세상의 시스템과 두려움을 다스립니다. 나에게 불가능한 것은 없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나의 믿음이 세상을 이깁니다. 나는 주변 환경과 오늘날 세상의 일들에 상관없이 내 세상을 다스리도록 믿음을 받았습니다. 나는 믿음의 근원인 말씀에 내 마음을 엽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환경을 다스리고 세상과 세상의 시스템과 두려움을 다스립니다. 나에게 불가능한 것은 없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루를 시작하는 고백기도.
하나님 아버지, 주 예수님 이름 안에서 내가 내어드리기만 하면 주님께서 내 상황들에 역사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오늘 주님께서 주님이 예비하신 최고의 경로를 따라 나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나는 오늘 주님께서 내게 만나도록 계획하신 사람들만 만날 것이며, 내가 듣도록 계획하신 것만 들을 것이며, 내가 말하도록 계획하신 것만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의 기름 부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능합니다. 나는 오늘 예수 이름 안에서 빛 가운데 걷습니다. 오늘 제 삶에서 만나는 사람 중에 우연히 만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다스리는 영이 오늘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두려움을 거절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십니다. 나는 오늘 실패를 거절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는 승리자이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나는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내 안에 주님의 임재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내 안에 탁월한 영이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어리석은 행동이나 어리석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내 영을 지키며 성령님과의 교제가 나에게 지혜로운 모략을 주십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을 통해 사람들을 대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과 상황과 사람들을 봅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좋은 것들이 오늘 내 삶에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그것들을 주 예수의 이름 안에서 받습니다. 또한 나는 오늘도 주는 자입니다. 나는 예수 이름 안에서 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를 만나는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는 복의 근원입니다. 나는 오늘 나의 몸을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내 몸의 모든 조직과 모든 뼈들을 성령님께 내어드립니다. 나는 오늘 주님의 살아있는 성전입니다. 주님, 나를 통해 말씀하시고 나를 통해 움직이시며 나를 통해 역사하시고 내 안에서 말씀하시옵소서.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신성한 건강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나는 내 몸에 질병이나 약함이나 고통이 있는 것을 거부합니다. 내 몸의 모든 세포 조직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채워졌습니다. 나는 예수 이름으로 신성한 건강을 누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주님, 명철의 영과 지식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하는 것으로 인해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그것을 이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들을 때 나는 그 말씀을 이해하고 그 말씀은 내 안에서 역사할 것이며 내 입은 그것들을 계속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도 내가 받은 계시들과 하나님의 일들에 대해 담대하게 말할 것입니다. 열방이 나를 기다리고 있으며 나는 지금 그곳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셨습니다. 나는 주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입니다.
나는 세상에 전할 메시지를 가지고 있고 그들은 그것을 들을 것입니다. 세상이여, 기대하라. 내가 가고 있다. 주님, 귀한 자녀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기름 부음이 그들 위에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만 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어떤 악한 세력도 그들을 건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혜가 내 아내의 입에 있고 그의 심령에 있습니다. 내 아내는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나의 직원 하나하나를 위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하나님의 생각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이 움직이는 모든 길에 아무도 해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심령에 있고 또 그들의 입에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나는 오늘도 성령님과 함께 힘차게 시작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오늘 내가 만나는 모든 일에 승리합니다. 나는 오늘도 전진하며 승리합니다. 영광의 왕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주님께서 제게 보내주신 사랑하는 우리 셀 식구들을 위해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할 것입니다. 그들 안에 있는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며 성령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계시하실 때 그들은 민감하게 반응하며 영광에서 영광으로, 능력에서 능력으로 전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최고의 복의 길로 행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들을 만나 최고의 호의를 받을 뿐만 아니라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이 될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영혼 구원의 길이 열립니다. 그들은 성장하고 승진하며 전진합니다. 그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함께함으로 그들은 승리의 복으로 오늘 하루를 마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